오늘 설교 제목 일사각오, 그런 제목입니다. 내가 붙인 제목이 아니고 주기철 목사님 일제 신사참배 마지막까지 저항하다가 해방을 일 년여 앞두고 순교하신 주기철 목사님이 붙인 설교 제목을 내가 그대로 썼습니다. 신사참배에 대해서 우리가 역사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존경해 마지않던 한경직 목사님께서 미국에서 주는 종교인의 노벨상이라는 상이 있습니다. 템플턴 상이라 그럽니다. 세계 종교인들 중에서 주는 노벨상이라 부르고, 노벨상은 상금이 한 우리 돈으로 일억쯤 되는데 상금도 그 두 배가 넘는 세계적인 상입니다. 한경직 목사님께서 템플턴 상 수상자로 선정이 됐다는 통보를 받고 한 목사님께서 사양했습니다. 나는 템플턴 상을 받을 자격이 안 됩니다. 그걸 거절을 하니까 주위에서 모두 놀라서 한국교회 영광인데 왜 그 귀한 상을 사양하십니까? 그랬더니 한경직 목사님께서 심각한 얘기를 했습니다. 난 일제시대에 신사참배를 했던 사람이요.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본 천황을 신으로 섬기는 잘못된 것인 줄 알고도 신의주에서 목회할 때에 생명이 아까워서 교인들을 데리고 가서 일본 신사에 절했던 사람이요. 그런 사람이 그런 고귀한 상을 받을 자격이 없수다. 그걸 템플턴 상을 주는 그쪽에서 듣고, 아, 그렇게 지난날의 과오를 솔직하게 회개하고 참회하는 것이 템플턴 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모를 텐데 그걸 회개하고 그로 인해서 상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 말하는 그 신앙, 그 인격, 그 회개하는 마음이 이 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 그 상을 수여했습니다. 신사참배 문제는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우리 조선 전체 조선교회를 휩쓸었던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일본 천황의 신으로 섬기는 신사참배지요. 일본 천황이 사는 동쪽을 향해서 절하는 겁니다. 지금 불교도 캐도릭도 다 그 앞에 먼저 굴복했습니다. 조선 장로교가 마지막까지 저항을 하다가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구일에 조선 장로교회가 부끄러운 결정을 했습니다. 조선 장로교, 우리가 지금 대한예수교 장로회인데 우리 전신이 조선 장로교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구일 오후 여덟 시에 이십칠 차 총회, 일 년에 한 번씩 총회를 엽니다. 이십칠 차 총회에서 목사가 팔십팔 명, 장로가 팔십팔 명, 선교사가 삼십 명, 이백육 명이 모여서 총회를 하는데 그 사람들 총대라 그럽니다. 총대 숫자보다 일본 경찰이 두 배가 넘었다 합니다. 총대마다 양옆에 일본 경찰이 딱 끼고 앉아서 신사참배 반대하지 못하도록 무술경관 백 명이 회의장 앞에 아주 긴 칼 차고 살벌한 분위기로 지켰다 합니다. 그때 총회장이 홍택기입니다. 홍택기 목사. 홍택기 목사가 그런 분위기에서 신사참배는 종교활동이 아니고 애국활동이라 하니 신사참배에 가시는 분은 이해해 주시오. 그러니까 이백육 명 중에 그 임원진 한 열 명 정도가 아주 모기 같은 소리로 예 했는데, 그 다음에 아니면 아니라 해주세요 해야 하는데 그걸 묻지 않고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 하고 방망이를 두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들 몇이 일어나서 아니요 아니요 하는데 그 선교사들을 일본 경찰이 끌고 나갔습니다. 참 이상한 것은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구일인데 평양 총회지요. 평양 서문외 교회, 서문밖 교회라는 얘기지요. 근데 딱 십 년 뒤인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 같은 평양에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김일성 정권이 같은 날에 창건했습니다. 난 혼자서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사를 읽으면서 십 년 전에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구일 조선장로회 총회에서 신사참배에 백 명만 반대하고 백 명의 장로 목사들이 감옥을 가고 그 중에 열 명만 주기철 목사처럼 순교했으면 전 세계가 조선의 실정을 알게 되고 미국의 지도자들도 알게 돼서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될 때에 우리 조선반도가 분단되지 않았을 것이다. 나 혼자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사 장로들이 죽을 자리에서 죽고 고난받을 자리에서 고난을 선택하고 그랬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남북이 분단돼서 단군 이래 이런 슬픈 역사를 지금까지 이어가게 됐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끄러운 역사의 밑바닥에 주기철 목사 같은 분은 마지막까지 저항하다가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에 옥중에서 순교했는데, 주기철 목사의 마지막 그 전날 그 사모가 면회를 갔습니다. 몸이 극도로 쇠약해져서 죽음 직전이었습니다. 사모에게 옥중에서 세 마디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어머니를 잘 모셔주세요. 첫 마디고, 따뜻한 숭늉이 마시고 싶습니다. 나는 천국에 가서 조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요. 그게 마지막 유언입니다. 그 사모가 아주 우리 한국사에 남는 훌륭한 사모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이 오씨로 알려져 있는데요. 남편이 따뜻한 숭늉 먹고 싶다는 얘기가 그걸 기억하고 집에 가서 뜨거운 숭늉을 만들어서 가는 동안에 식는다고 손으로 받쳐서 뜨거운 숭늉 그릇을 손에 받쳐서 갔습니다. 나중에 교도소에 가서 그걸 떼려니까 그 살갗에 붙어서 살이 되어서 손바닥이 껍질째 떨어졌다 합니다. 그날 주기철 목사님이 순교했지요. 주기철 목사님은 천팔백구십칠 년 경남 창녕에서 출생했는데 오산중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오산중학교는 민족정신이 넘치는 학교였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강연을 들은 이승훈 장로가 자기 고향 정주 오산에 세운 학교가 오산학교인데 그 교장이 조만식 장로랬습니다.
해방 이후에 조선민주당을 창건해서 기독교 신앙으로 민주주의 국가를 세우려 했는데 소련군을 등에 엎은 김일성이 그를 설득하다가 안 되니까 체포해 가서 어디서 어떻게 죽였는지 아무도 지금도 모릅니다. 시체가 어디 있는지조차도 모릅니다. 그 오산중학교를 그렇게 졸업한 후에 연희 전문학교 상과를 입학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과대학 다니는 중에 눈이 나빠져서 자퇴를 했습니다. 안질 때문에 고향 창원에 가서 머무는 동안에 창녕이지요. 창녕. 우리 김익두 목사님 기억나시지요? 평양 깡패하다가 예수 믿고 대부흥사가 된 분인데 김익두 목사님이 김해에 와서 집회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 집회에 참석했다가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 받고 눈물로 회개하고 김익두 목사님께 안수를 받았습니다. 안수 받던 자리에 눈이 치유가 되었습니다. 김익두 목사의 안수 받고 눈이 나서버렸어요. 그래서 평양신학교를 입학해서 서른 살에 평양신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마산에서 목회하셨는데요. 마산에서 목회하시던 천구백삼십오 년에 평양신학교에 십이월에 가서 평양신학교 학생들을 상대로 부흥회를 인도했습니다. 그 부흥회 인도하는 첫날 제목이 일사각오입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일제 탄압하에 신사참배니 뭐 조선이 완전히 말살되려는 지경에서 그 신학생들 상대로 설교한 설교 제목이 일사각오입니다. 일사각오 제목의 본문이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 역사의 그런 선배들의 신앙을 이어가야 합니다. 요즘 교회들이 우리 너나 할 것 없이 목회자들부터 너무 신앙이 나태해지고 순교하는 신앙, 일사각오의 신앙이 너무 해이해져 있습니다. 십일 장 십육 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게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주기철 목사가 평양신학교에서 부흥회 인도하던 첫날 집회의 설교 제목입니다. 이 본문입니다. 그 제목이 일사각오입니다. 세 가지 일사각오를 말했습니다. 그때 학생이었던 김인서 목사님이 그날에 하도 감명 깊었던 설교를 다시 뒤에 기억을 되살려서 적은 설교집이 남아 있습니다. 그때 뭐 설교 원고가 남아 있었겠습니까? 그 설교들은 제자들, 학생들이 이렇게 일일이 그걸 되새겨서 설교집을 만들어 놓은 주기철 설교집이 있습니다. 세 가지 일사각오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따라 일사각오. 그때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을 날이 가까이 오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두 번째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이 삼 년 사역 중에 예루살렘에 두 번 올라가셨는데 첫 번째 가실 때는 호산나 호산나 환영받으면서 가셔서 예루살렘 성전을 청소했습니다. 너희들이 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장사꾼의 소굴로 만드는구나. 성전을 뒤엎고 성전에 여러 가지를 뒤엎고 성전 청소했습니다. 그때부터 벌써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이 이자를 없애야겠구나. 다음에 올라오면 제거해야겠구나. 두 번째 가시던 걸음에 죽으러 가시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벌써 통보가 왔습니다. 너희 스승이 이번에 오시면은 해코지 당하니까 이번 유월절에는 오지 마시오. 그러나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두 번째 가시는 겁니다. 죽으러 가시는 겁니다. 근데 예루살렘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마을에 베다니라는 곳입니다. 베다니. 거기에 예수님과 친한 삼남매가 있었습니다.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삼남매가 예수님과 친한 가정이랬는데 그 남자가 병이 들어가지고 나사로가 죽게 됐다고 마리와, 마리아와 마르다가 통보를 했습니다. 주님, 우리 오라버니가 죽게 되시니 와서 좀 살려주세요. 그 통보를 받고도 예수님이 서둘러 가시지 아니하고 중간에 지체했습니다. 그러면서 베다니 마을로 가니까 그때 도마가 우리도 함께 죽으러 가자.
예루살렘에 죽으러 가자. 일사각오로 갔습니다. 도마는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신 뒤에 인도까지 가서 선교하다가 인도인이 창을 던져서 창에 맞아 죽었습니다. 글자 그대로 죽음의 순교를 한 사람이지요. 그 예수와 따라 함께 죽으러 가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예수님이 나사로 살리러 갔는데 갔더니 벌써 죽은 지 사 일째 무덤에서 벌써 묻혔습니다. 근데 그 나라는 우리처럼 여물해가 땅속에 묻지 않고 굴을 파서 거기에 시체를 이렇게 안치합니다. 그래서 마르다 마리아가 슬퍼하니까 너 오라버니 있는 장소에 가자. 그러니까 마리아 마르다가 주님, 벌써 죽은 지 사 일이 지나서 냄새가 날 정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 마리아에게 너희 오라버니가 다시 살 줄을 믿느냐? 그랬더니 마르다 마리아가 예, 천국에서 나중에 부활할 줄 믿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때 아주 굉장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자, 우리 이십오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너가 믿느냐? 오늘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물으십니다. 이것을 믿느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부활하겠고 죽지 않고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믿느냐? 여러분, 성령님이 지금 우리들에게 이 신앙에 대해서 질문하십니다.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우리 신앙 고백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마르다 마리아가 주님, 천국에서 부활할 줄 믿습니다. 그랬지요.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묻혀있는 무덤에 돌을 굴러내라. 큰 돌을 막아놓습니다. 돌을 굴러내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일어나라.
죽은 지 사 일 됐던 나사로가 일어났습니다. 이적 중에 이적, 위대한 사건이지요. 그런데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사로는 그때 부활했지만 다시 죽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는 자는 부활신앙으로 승리하는 겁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부활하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것을 믿느냐? 그래서 주기철 목사님의 그날 설교 일사각오에 첫째는 예수를 따라 일사각오, 둘째는 친구 나사로를 위한, 이웃을 위한 일사각오, 셋째는 부활신앙을 위해 일사각오, 세 단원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 설교에 은혜 받았던 제자들이 한국교회 부활신앙을 이어간 겁니다. 내 이웃을 위한 일사각오. 여러분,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는 그 얼마나 고귀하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큰 사랑이 없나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예수님께서 진정한 친구 이웃 나사로를 위해서 올라가실 때에 도마가 우리도 함께 죽으러 가자. 친구를 위한, 이웃을 위한 일사각오. 우리 초대교회 때에 한국교회 시작된 때가 천팔백팔십오 년 부활절날 아침에 감리교회 아펜젤러, 장로교회 언더우드 선교사가 제물포항 인천항에 내렸습니다. 그게 한국교회 시작으로 칩니다. 둘이서 내릴 때 약속했다 그럽니다. 언더우드 네가 먼저 내리면 장로교가 먼저 온 거이고, 아펜젤러가 먼저 내리면 감리교가 먼저 내린 온 거니까 둘이서 one, two, three 해서 조선 땅을 같이 밟자. 그래서 둘이서 같이 one, two, three 같이 밟았다는 겁니다.
언더우드 장로교 선교사는 새문안교회를 세웠습니다. 우리 아펜셀라 감리교 선교사는 배재학당, 이화학당을 세웠습니다. 감리교의 시작이지요. 근데 아펜셀러 선교사가 인천에서 배를 타고 남쪽으로 내려가는데 배가 침몰을 했습니다. 일 등실에 탔던 서양 사람이니까 당연히 먼저 구해내겠는데 선원들이 뭐 구해내려고 손을 뻗치니까 자기 옆에 있는 조선 여학생 이 아가씨를 먼저 구해주시오. 자기가 구해, 구원받을 시간에 조선 아가씨 여학생 구해주라고. 그 아가씨를 구하는 동안에 자기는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그 아펜셀라의 죽음이 그렇게 참 선교사다운 죽음입니다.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 내 이웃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이 시대는 너무나 이기주의 시대입니다. 너무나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교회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내 친구와 이웃을 위하여, 부활신앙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신앙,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우리는 주기철 목사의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달에 전한 일사각오, 그 신앙대로 살다가 자기는 감옥에서 그렇게 죽음을 맞았습니다. 한국교회는 그런 선배들의 순교와 피와 눈물로 아시아에서 처음 성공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그 신앙을 이어가야 합니다. 너무 교회들이 사교장 비슷하게 되고 예수 믿는 것이 무슨 문화활동 비슷하게 되고 너무 우리 신앙의 일사각오의 그런 다짐이 부족합니다. 이걸 우리가 넘어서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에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일러주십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일사각오의 신앙, 그것이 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요청하는 신앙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내가 신학교 다닐 때 목회학 교수님께서 강의한 기억이 납니다. 목회에 성공하려면은 두 가지를 반대해야 성공한다. 뭔가 하고 귀를 기울였더니 아들을 사랑하는 어머니의 말에 반대해야 진정한 목사가 된다. 둘째는 사모의 말에 반대해야 좋은 목사가 된다. 우리 집사람 들으면 섭섭하겠지만 내 얘기가 아니고 우리 교수님의 얘기야. <laughs> 일사각오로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된다 그 말이지요. 그렇다고 뭐 어머니를 거역하고 아내를 뭐 배척하는 게 아니라 그 정신을 말하는 거지요. 이십칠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면서 도마가 우리도 함께 죽으러 가자 일사각오로 베다니 마을로 향해 올라가던 도마의 마음, 그 도마가 인도에 선교하다가 인도인이 던진 창에 찔려 죽었지요. 지금 또 인도에는 도마가 세운 교회가 지금 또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신앙을, 선배들의 신앙을 이어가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내가 져야 될 십자가가 무엇인가 다짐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마가 베다니 마을로 가면서 우리도 함께 죽으러 가자, 그 일사각오의 신앙을 우리 선배 주기철 목사님 신앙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사에도 부끄러운 역사가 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구일 목사 장로들이 모여서 일제에 굴복했기 때문에 십 년 뒤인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 평양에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김일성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다 우리가 흘러간 역사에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우리가 결단하지 못했던 부끄러운 역사에 대한 큰 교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에 살지라도 세상을 도모하지 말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일사각오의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